악인들은 항상 하나님을 멸시하여 책임을 묻지 않는다고 속입니다. 주를 신뢰하는 자들은 그분이 심판주라는 것을 알고 의지하는 자들입니다. 악인들의 팔을 꺾으시고 그들의 죄악을 완전히 멸하시며 도말하소서. 만왕의 왕 되신 여호와 하나님이 계신 천국엔 악인이 들어올 수 없음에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. 여호와 하나님, 겸손한 자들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들의 마음을 견고하게 준비시켜 주옵소서. 고아와 핍박받는 자들의 보호자 되시고 심판주 되시는 예수아 이름으로 모든 공포를 몰아냅니다. 아멘. 할렐루야.